햄탈워 입문자를 위한 DLC 공략. 이번에는 침묵과 분노 DLC에 추가된 비스트맨 군주 황동황소 타우록스를 알아봅시다. 참고로 이번 DLC는 황혼의 자매와 마찬가지로 2부만 가지고 있어도 2부 캠페인에서 비스트맨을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비스트맨 개편으로 1부의 전설 군주들도 2부에서 고용할 수 있는데 1부 DLC인 비스트맨 DLC가 필요합니다. 네, 인질이에요. 타우록스는 나그로스 중앙에서 시작하는데요. 강력한 고유 시스템인 난동을 이용해서 빠르고 강력하게 몰아붙이는 시원시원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타우록스의 학사의 뿔 팩션은 타우록스의 군단과 미노타우로스 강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후반부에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타우록스 군단의 습격 태세는 이동력을 50% 올려줘서 약간의 전투 페널티를 받는 대신 더 빠른 진행이 가능하게 하고, 고유 능력인 핏빛땅은 영지 효과로 아군의 리더십을 올리고 적의 리더십은 감소시켜서 타우록스 부대가 전투를 더 쉽게 이길 수 있도록 해주죠. 그야말로 파죽지세, 만인지적 항우가 생각나는 군주입니다.
What you gonna do?
기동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건 역시 타우록스 고유 시스템인 난동과 기세입니다. 이 두 가지는 맵 상단에 별도 아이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죠. 먼저 난동은 타우록스가 센 적을 상대할수록, 한 턴에 많은 적을 상대할수록 빠르게 차오르는데요. 난동 단계에 따라 일정 턴 동안 타우록스 군단을 강화하거나 캠페인 보너스를 주고 부가적으로 비스트맨 고유 자원인 공포를 올려줘서 팩션 성장을 가속시킵니다. 첫 단계 흉악한 난동은 타우록스 부대를 강화시켜줘서 더 잘 싸우게 만들어주고 부가적으로 기세를 사용해서 행동력을 보충할 수 있게 해주며, 두 번째 야마의 난동은 캠페인 보너스를 줘서 자원을 더 많이 수급할 수 있게 하거나 유틸성을 강화합니다. 격변의 난동은 큰 공포 보너스와 함께 영웅이나 미노타우로스 모집 제한 해제의 보너스를 줘서 공포를 소비해서 팩션 전체를 강화할 수 있게 도와주죠. 한편 세 번째 난동에 도달하면 난동이 종료되기 때문에 기세를 사용할 수 없게 되고 타우록스는 다시 처음부터 난동 보너스를 채워야 합니다. 만약 5턴 안에 강한 적들과 싸워서 다시 난동에 돌입한다면 버프를 중첩해서 받을 수도 있어요. 기세는 타우록스가 이길 때마다 2씩 오르고 턴을 종료하거나 퇴각하거나 난동이 종료되었을 때 감소합니다. 기세의 사용처는 타우록스의 이동력 증가인데요. 첫 단계 난동인 흉악한 난동 이상일 때 타우록스 초상화 왼쪽 버튼을 누르면 기세를 소모하여 행동력을 100%를 복구시킵니다. 단 주의할 점은 첫 번째, 기세를 쓰고 태세 변경을 하면 이동력이 사라진다는 점, 두 번째, 기세를 써서 기세가 0이 되면 기존에 모은 난동 수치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턴 종료를 고려해서 항상 2 이상 유지할 것. 세 번째, 난동의 최고치에 도달하는 경우 난동 수치가 초기화되기 때문에 기세를 사용할 수 없는 점을 염두에 두고 사용할 것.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타우록스는 난동과 기세를 잘 사용하면 다른 어떤 팩션보다 빠른 플레이가 가능하며 이동력 보너스를 주는 군주 스킬과 추종자, 태세와 같이 쓴다면 한 턴에 매우 먼 거리를 이동하는 재밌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먼저 개편된 비스트맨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유닛과 군주 모집 제한이 걸려있는 대신 유지비가 없어서 돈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공포라는 자원으로 제한을 해제하거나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높은 티어의 유닛을 추가하려면 파멸의 표식이라는 별도의 포인트도 필요합니다. 파멸의 표식은 무리돌을 만들고 전투나 영지 파괴를 하면 생기는 유린 점수로 교환받을 수 있는데요. 교환받는데 최소 10의 유린 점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무리돌을 전략적으로 설치하고 제때제때 무리돌을 환급받아 PP땅 영역을 키워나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파멸의 표식을 500까지 확보하고 캠페인 라이벌인 파워악스의 유령을 멸망시키면 최후의 전투를 해서 게임에 승리할 수 있죠. 먼저 파워악스의 유령 멸망 조건을 달성하기 위해 북쪽으로 가야 하는데요. 타록스의 고유 시스템을 활용하고 파멸의 표식을 쌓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다크엘프들과 싸우게 됩니다. 팁이 있다면 클라르카운드 한가운데 있는 맹독숲 공터에 무리돌을 세우기보단 남쪽의 마녀의 전당에 첫 무리돌을 세우는 것입니다. 타우록스는 북쪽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맹독숲 공터에 무리돌을 세우면 남쪽에 남아있는 클라르카운드 영지에서 병력을 뽑아 무리돌을 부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따라서 마녀의 전당부터 바울의 모루, 맹독숲 공터 순으로 차근차근 올라가면서 클라르카운드를 멸망시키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또 다른 팁으로는 공포를 사용해서 무리돌 승급을 3단계까지 올리는 것인데요. 무리돌을 승급시키면 방어군이 추가돼서 방어가 쉬워질 뿐만 아니라 유닛 모집 제한도 해금해줘서 빠르게 3tier 유닛인 거인과 혼돈의 산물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승급하면 기존의 무리돌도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좋죠. 이렇게 이른 시기에 보강된 전력으로 나가론드를 멸망시키고 나가론드에 무리돌을 세우면 나가론드 랜드마크 무리돌이 만들어지면서 다크엘프들과 싸우는 게 수월해집니다. 만약 나가론드가 이미 PP 땅이라 랜드마크를 세울 수 없다면 기존에 있는 무리돌을 부셔서 세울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근데 이렇게 계속 파멸의 표식을 모으면서 파워악스를 멸망시켜도 파멸의 표식 500은 생각보다 모으기가 어려운 편입니다. 계산해보면 유린 점수에서 1.3배를 가산해서 받으니까 약 380의 유린이 필요한데 영지 티어와 전투 유무에 따라 다르지만 무리돌 하나에 평균 25 정도의 유린을 얻는다 치면 대략 15개의 영지를 박살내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죠. 따라서 나가로스 북쪽에 있는 타록스는 울수안으로 쳐들어가고 기존의 무리돌에서 서브군주를 모집해서 나가로스 안쪽에 황혼의 자매와 남쪽에 모라티, 더 나아가서 마지막 문디까지 내려가야 필요한 만큼의 표식을 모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비맨 엄청 셉니다. 만약 2군 3군의 화력이 딸린다면 3tier 이상 무리돌에서 모집 가능한 거인, 혼돈의 산물 유닛 제한을 올려주거나 한번 승급으로 3마리가 해금되는 센티고어 혹은 암흑의 달 이벤트 중 비용 감소 버프를 받아서 유닛 제한을 해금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원활한 공포 수급을 위해서는 새로운 군단을 모집할 때마다 공포 무리 건물을 지어주세요. 턴당 고정 공포 수입이 생겨서 보다 풍족하게 게임 진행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번 DLC는 DLC 군주나 고유 시스템보단 팩션 rework가 더 새롭고 놀라운데요. 비스트맨 전설 군주는 물론 드워프 팩션의 룬과 원한 시스템, 제국과 뱀파이어 카운트의 전설 군주 특성 등 일일이 짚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많은 부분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햄탈워 특성상 DLC를 구매하지 않은 플레이어도 적용되는 점이기 때문에 DLC를 구입하지 않으셨어도 기존 팩션을 다시 해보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저는 또 다른 DLC 군주 옥시오틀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